출산과 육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일을 그만둔 경력 단절 여성들. 이들이 전문 교육을 받고 취업에 성공해 제2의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신희연 기자입니다.
웹디자이너로 IT 기업에서 일하고 있는 조수영 씨. 불과 6개월 전만 해도 전업주부로 직업을 갖는다는 것은 상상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전문 교육을 받고 17년이란 공백 기간이 무색할 만큼 뛰어난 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이제 키우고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르다 보니까 아무것도 못할 것 같았는데 이제 공부를 하게 되고 취업을 하게 돼서 지금 굉장히 자신감도 생기고 도전 의식도 생겼습니다. 지금은 아주 좋습니다.
조 씨처럼 결혼 후 경력이 단절된 여성은 기혼 여성의 20%. 경기도 여성능력개발센터에서는 이들이 현장에서 다시 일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여성 IT 전문교육 과정을 운영하고 전문가가 6개월간 집중 교육을 실시합니다. 또 색채 심리 상담사 과정 등 문화산업에서의 전문가 양성에도 힘을 쓰고 있습니다.
IT 기술 교육을 기반으로 해서 사회적 전문 인력 양성을 목표로 하는 취지로 일자리 대응에 맞춰가지고 진행을 여성들이 갖고 있는 그런 전문성이라든지 여성들이 갖고 있는 창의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기반해서 이제 좋은 취업처를 발굴해서 연결시켜주고요.
도의 지원이 출산과 육아로 경력이 단절된 여성들에게 제2의 인생을 시작할 수 있는 희망이 되고 있습니다. 지뉴스 플러스 신희연입니다.